판교 있죠. 판교 그 테크노밸리라고 옛날에 거기에서 제가 암상차 엄청 많이 했어요. 새벽에. 4년째 다시 들어가고.
전공은 그럼 뭐 하신 거예요?
예, 전 기계공학이었어요.
아,
대학원은 제가 인하대에서 또 초정밀 가공 쪽을 또 대학원 석사를 졸업을 했어요.
와,
건설기계 정비 기능장, 용접산업기사, 자동차 정비산업기사, 안전기사, 제가 한 14개 정도 자격증 가지고 있거든요.
와, 와. 안녕하세요. 파는 동생입니다. 오늘은 형님들에게 가장 도움이 될 만한 형님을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제가 포천에 와 있는데요. 장비를 운용하면서 가장 스트레스 받는 부분이 뭘까요? AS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오늘 AS를 확실히 책임져 줄 형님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보시죠. 자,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릴 서비스를 확실히 책임져 줄 우리 형님을 소개합니다.
네. 네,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네, 저희 NS건설기계 정비공장은요, 2022년에 개업을 실시했습니다. 그리고 저는 좀 이력이 좀 특이합니다. 이전에 회사에 이런 개론 해도 됩니까? 아, 예.
예.
저는 지금 현재 사명이 바뀐 디벨론에서 2011년부터 2021년까지 개발실에서 장비 개발 업무를 진행을 했어요.
아,
지금 현재 나와 있는 5 모델, 7 모델까지 다 작업을 했고요. 네.
장비 엄청 빠삭하시겠어요.
아직 지금 뭐 휠로더, 두산에 있는 휠로더하고 굴삭기까지는 그래도 나름 제 머릿속에 다 있다고 좀 생각하시면 과언은 아닙니다.
네. 네. 와. 그러면 지금 두산을 이렇게 많이 다루셨는데 두산 말고도 다른 장비도 다 가능하지 않아요?
네네. 네. 아, 예, 제가 지금 현대건설기계 지정정비 공장을 하고 있어요. 또, 예, 저희는 또 정식으로 인가를 받아서 현대건설기계 HX300, 145CR 뭐 이런 것들도 많이 하고 있고요.
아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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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제가 또 퍼킨스 엔진 또 지정정비 공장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소선에 들어가는 차들은 거의 퍼킨스 엔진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.
오. 네.
근데 여기 퍼킨스 엔진을 많이 보시는 분들이 좀 생소할 거예요. 쉽지 않을 거예요. 근데 저희는 또 퍼킨스 엔진을 되게 또 주로 많이 만지고, 그 정식 진단기라는 거 알고 계시나요?
네.
컴퓨터 진단기.
아, 이렇게 뭐 이렇게 꼽아가지고, 맞아요?
예, 맞습니다. 맞습니다.
아, 네.
예. 그걸 해서 우리가 장비가 에러 코드가 뭐가 있는지를 파악하고 이런 걸 다 파악을 해야 되는데, 또 정식 툴을 다 가지고 있어요.
네. 네.
예, 그래서 그런 걸로 다 파악을 해서 정확하게 진단을 하고, 예, 정비를 실시하고 있습니다.
와. 네. 네.
예, 그래서 퍼킨스, 커민스, 스카니아, 두산 뭐 이렇게 다 하고 있어요.
아. 네. 네.
그래서 뭐 전기랑 뭐 후처리 뭐 이런 것도 주 전문을 하고 있고요.
네.
예, 유압도 무슨 특정 동작이 이상해요 그러면은 이제 또 작업도 이제 많이 실시하고 있죠.
와. 네.
그래서 종합 정비 공장입니다.
아. 와.
<laughs>
요새 막 스마트한 attach들도 많이 나와 있잖아요. 뭐 틸트나 머신 가이던스나 이런 것도 혹시 취급을.
네네네. 네. 그럼요. 예, 그런 거는 우리 스패너와 함께 협력을 해서, 예, 스틸컷도 하고 있고, 그리고서 우리 뭐 라이카, 그리고 모바.
네. 네. 네.
예, 모바 좋습니다. 모바 하나씩 다. <laughs> 그리고 또 JK도 우리 컴퍼니에 보면 JK도 또 다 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아, 네. 와, 그러면 몇 개를 하시는 거예요?
그냥 중장비에 관한 모든 거는 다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 아, 혼자서는 이거 다 감당하시기가 힘들 것 같은데 직원분들도 더 계신 거예요?
예. 네. 네, 직원도 한 번 있고요. 그리고 또 현재 또 직원도 모집을 하고 있어요.
네. 아, 네.
혹시나 중장비에 관련해서 만약에 나 이거 좀 하고 싶다, 배우고 싶다, 열심히 할 자신 있다.
네. 네. 저요.
예, <laughs> 오시죠.
아, 가능합니까?
내일부터 바로 입사하는 걸로.
아, 어디까지 이거를 가시는 거예요? 포천이면은 이제 형님들이 보시고, 나 맡기고 싶다.
네.
그러면 저 밑에 계신 분이 연락해도 될까?
네네.
이런 고민을 하실 수도 있으니까.
아, 그럼요. 근데 일단 진짜 거리는 진짜 장비가 뭐 이리저리 누구 다 점검했는데 안 되고 막 그런 상황이면 제가 많이 가요.
네. 네. 네.
그래서 군산도 가고 며칠 전에 목포도 갔다 왔어요. 그리고 수도권은 말할 새 없이 맨날 가는 거고요. 오늘 촬영이 끝나면 이제 또 청주 가야 됩니다. <laughs> 예, 청주도 갑니다.
청주까지요?
뭐 어떻게 어쩔 수 없습니다. 가야 됩니다.
네. 근데 목포까지 내려가는 정도면은 간단한 뭐 주변에서 해결할 수 없는 거니까 여기까지 이렇게 의뢰가 올 것 같은데 뭐 때문에 갔다 오셨어요?
고객들 계시니까. 네. 아, 예, 맞습니다. 그럼요. 아, 그때 연료계통에 좀 문제가 있었거든요.
네. 네.
예, 그래서 좀 이리저리 봐도 먼저 이제 가이드를 드려요.
네.
어떻게 어떻게 한번 해보세요.
네.
해보세요. 다 했는데도 안 되고, 일단 좀 정확하게 진단기로 데이터를 걸어서 확인을 좀 해보고서 예상되는 부분은 있지만 함부로 얘기는 할 수는 없어요.
네. 네.
왜냐면 그게 아닐 수가 있기 때문에.
네. 네, 네.
예, 가서 이제 진단기랑 뭐 게이지 걸어서 확인해보고 이때서야 이제 이거 교환합시다 하고서 그때 물건은 제가 다 가지고 가죠.
네.
가서 이제 바로 조치해주고 시원하게 올라왔죠.
네. 와, 한 큐에 하신 거예요?
네, 그럼요. <laughs>
와, 그 한 큐 못하면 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뭐 해야 되잖아요.
해야죠. 해야죠. 저는 자존심이 있어서 제가 못하면은 돈 안 받습니다.
네. 아, 진짜요?
예.
이런 거 이렇게 말씀하셔도 되는 거예요?
아유, 뭐 괜찮아요. 제가 못 고치면은 안 받아요.
돈. <laughs>
<laughs> 예, 왜냐면은 그만큼 자신이 있기 때문에.
근데 아까 장비 중에 볼보는 말씀 안 하셨는데 볼보 장비는 혹시.
네. 네. 안 합니다.
아, 진짜요?
예, 볼보는 안 합니다. 볼보 어렵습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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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요?
<laughs> 예.
디벨론이랑 현대 장비는.
네, 네. 그리고 볼보 같은 경우는 친구들이 또 잘하는 친구들이 있어요.
네. 네.
그래서 그분들을 좀 많이 연결을 해드려요. 증상을 딱 듣고서, 아, 이쪽 유압이다, 엔진이다, 전기다 하면은 이제 그 친구들을 그냥 바로 연결을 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아, 네. 네. 네.
그리고 좀 특이사항으로 요즘에는 옛날에는 엔진이면 엔진, 전기면 전기, 뭐 유압은 유압 이렇게 많이 했잖아요.
네. 네.
근데 요즘 다 메카트로닉이라고 해서 다, 예, 융합돼 있어요.
이렇게 엮여,
전기인 것 같은데 엔진인 경우가 있고, 엔진인 것 같은데 유압인 경우가 있고, 그래서 서로로 다 같이 좀 볼 줄 알아야지 좀 진단 내리고 하기가 좀 편해요.
네. 아, 네.
그래서 제가 예전에 회사 있을 때 전체적인 걸 다 하다 보니까 예, 그게 조금 더 편했던 것 같아요, 지금 일하기가.
네. 근데 볼보를 안 하긴 안 하는데 볼보에 달려있는 이런 smart attach 장비는 또 가능한 거잖아요.
네. 네, 그런 건 또 다 하죠. 예, 그런 건 또 가능하고, 또 볼보장 입에 뭐 DPF 클리닝이나 이런 것들도 다 하고 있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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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예, 그런 정도까지만 하고 있습니다.
아, 네.
자신 있는 것만 딱 확실히 딱 팝니다.
<laughs> 아, 그래요?
<laughs> 예.
일단 그래도 연락을 주시면 뭐 그거에 대한 답변을 주실 거니까 볼보라고 또 뭐 아예 전화 안 하시거나 할 필요는 없겠네요.
네. 예. 네, 그렇습니다.
아, 전화가?
아, 예, 아, 또 전화가 또 와가지고 죄송합니다.
네. 네. 여기 인기 맛집이라 가지고요. 이게 정비가 쉴 틈이 없습니다.
네, 여보세요?
저기 이렇게 살짝 보니까요, 안에 막 기계들이 뭐가 되게 많은 것 같은데 저것들도 같이 한번 소개를 받아볼 수 있을까요?
네. 네네. 아, 그럼요. 저게 제가 퇴직금으로 다 사선 기계인데요.
아, 그래요? <laughs> 와, 이게 1억짜리예요?
<laughs> 예. 예, 그렇죠.
이거 아무데나 가서는 못 받는 서비스인 거죠?
전국에 한 세네 대 정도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
와.
얘도 요렇게 해가지고 한 0.5장 정도 할 겁니다, 아마.